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. 여러분, 세월의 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세월의 힘은 어떤 상처가 나거나 뼈가 부러지거나 이렇게 했을 때 이 세월의 흐름이, 힘이 지나야만 그 상처는 아물고 또 뼈는 붓고 이렇게 되는 것을 볼 때에 아, 세월의 힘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다시 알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떠나보낸 일을 잊고 생활하는 것에 대해서도 이 세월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또한 그 그곳에서도 상처가 회복이 되고 힐링이 되며 또 새로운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떠난 이는 곱게 보내드릴 수가 있는 거죠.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늘 이런 자연과 세월의 힘에 대해서 겸허하게 받아들이면서 또한 희망과 여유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여러분도 세월의 힘에 위안을 받으시고 또 오늘도 멋진 화요일을 맞이하여서 저도 여러분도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